예, 오늘은 느헤미야 강해 네 번째 시간이고요. 예수 비전으로의 초대입니다. 우리 함께 제목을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 비전으로의 초대. 아멘. 우리 교회 이름이 예수 비전 교회인데요. 어, 지난 시간에는 느헤미야가 아, 예루살렘 성이 무너졌다는 소식을 듣자마자 슬퍼하고 울면서 기도하고 사 개월여 동안 아닥사스다 왕을 통해 기회가 주어질 때까지 기도했다. 그런데 그 기도하는 시간 동안 아무 일이 안 일어난 것이 아니라 그 기도의 시간을 통해 구체적인 계획을 준비하고 철저히 하나님의 또 계획을 듣는 시간이었다라는 것을 통해 아, 기도는 구체적이고 그래서 우리의 일상, 가정, 직장, 일터, 나의 사업 프로젝트 모든 것을 가지고 결과만을 위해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그 과정을 하나님께 아뢰면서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자 하는 내용이었습니다. 이제 오늘 본문에는 드디어 이제 꿈에도 그리던 예루살렘에 느헤미야가 도착하는 장면으로 시작이 됩니다. 오늘 십일 절에 보니까 도착하고 한 삼 일쯤 쉰 것 같아요. 아, 이제 이번 여름 이제 칠월, 팔월 휴가 또 여름 방학이 시작되는데 아, 좋은 또 쉼과 휴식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느헤미야가 한 사 개월 정도 여행한 것 같고요. 수산성에서부터 예레미야, 예루살렘까지. 그래서 아무래도 긴 여행 끝에 한 삼 일 정도 잘 쉬고 회복한 것 같습니다. 또 기본적인 예루살렘에 대한 정보를 파악하기 위해서는 또 사람들도 만나야 했을 것이고, 그 삼 일간을 그렇게 보낸 후에 그 다음에 한 일이 이제 십이 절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 십이 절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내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위해 무엇을 할 것인지 내 마음에 주신 것을 내가 아무에게도 말하지 아니하고 밤에 일어나 몇몇 사람과 함께 나갈새 내가 탄 짐승 외에는 다른 짐승이 없더라. 삼 일 도착 후 삼 일 후에 느헤미야가 했던 것은 밤에 몰래 몇몇 수행원을 대동해서 무너진 그 성벽을 쭉 돌아보는 것, 시찰한 것이었습니다. 밤에 했으니까 아마 지금처럼 무슨 가로등이 있었던 것도 아니고 달빛에 의지하여서 돌아보았겠죠. 그런데 밤에 간 것은 이제 사람들에게 들키지 않으려고 한 것인데, 사람들도 아주 최소한 몇몇 사람들만 데리고 갔습니다. 아주 비밀리에 신중하게 정찰을 한 것이죠. 그리고 그 정찰한 결과도 사람들에게 알리지 않았습니다. 십육 절을 보겠습니다. 십육 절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방백들은 내가 어디 갔었으며 무엇을 하였는지 알지 못하였고 나도 그 일을 유다 사람들에게나 제사장들에게나 귀족들에게나 방백들에게나 그 외에 일하는 자들에게 알리지 아니하다가.
순찰하고 정찰한 그 결과를 알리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현장을 방문한 것은 보다 귀로는 들었지만 눈으로 정확하게 얼마나 예루살렘 성벽이 파괴되었는지 정확하게 판단하고 진단하고 구체적인 세부적인 계획을 세우기 위함이었겠죠. 근데 왜 이렇게 보안 유지에 심혈을 기울였을까요? 이유가 있습니다. 느헤미야가 도착하기 약 십여 년 전에 이미 에스라에 의해서 성벽을, 예루살렘 성을 재건하려는 시도가 있었는데, 그때 대적들이 이것은 왕을, 아닥사스다 왕을 대적하려는 음모다, 시도다, 이런 상소가 올라가고, 그래서 아닥사스다 왕에 의해서 그 계획이 무산이 되었습니다. 중지 명령이 내려왔고 무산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느헤미야도 그걸 너무 잘 알고 있고, 자칫 이 계획이 잘 준비되고 만반의 준비가 되기 전에 성벽을 재건한다는 소식이 알려졌다가는 잘못하면은 어려움을 당할 수도 있고 또 내분이 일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그런 모든 것을 우려해서 굉장히 신중하게 지금 진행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밤중에 성벽을 돌아본 이 느헤미야의 마음이 어떻을까요? 그동안 귀로는 들었지만 처참하게 거기 십삼 절에도 다시 한번 나옵니다. 예루살렘 성벽이 다 무너졌고 성문은 불탔더라. 그동안 귀로 들었던 그 사실을 눈으로 직접 확인했습니다. 성도 여러분, 예루살렘의 무너진 성벽을 직접 눈으로 확인했던 그 예, 느헤미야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아마 이렇게 한숨을 푹 쉬면서 탄식 가운데 그 순찰을 했을 것 같아요. 아, 정말 무너졌다, 이렇게 불타고 이렇게 심하게 무너졌을까, 아, 실제 깨닫게 된 거죠. 또 십삼 절 방금 보면은, 어, 십이 절에 보면은 어느, 어느 쪽은 너무 무너져서 그쪽으로 지나갈 수가 없어서 빙 둘러서 다른 길로 간 이야기도 있습니다. 어, 느헤미야가 아마, 아, 기도하면서 그 성벽을 쭉 돌았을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어, 절망보다는 아, 내가 여기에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그 사명을 다시 한번 견고히 하면서 이 성벽을 내가 잘 재건해야 되겠다라는 그 하나님의 마음이 그에게 분명히 부어졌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무너진 현장, 우리 현장을 확인하는 것은 너무나도 중요하죠. 우리 어떤 개인이나 또 가정에서 또 사업하실 때 모든 사역의 자리에서 현장을 직접 발로 밟고 확인하는 것은 너무 중요합니다. 우리도 이제 칠, 팔월에 여름성경 학교 수련회를 앞두고 부서마다 그 장소에 직접 답사를 가십니다. 선생님들이 교육자가 함께 가서 답사해서 숙박 여건은 어떤지, 예배드리기에는 어, 좋은지 괜찮은지, 어, 식사하는 괜찮은지 그 모든 것을 점검하고 미비한 것은 미리 준비합니다. 잘 행사를 원만하게 진행하기 위해서는 특별히 프로젝트가 더 클수록 이런 미연에 미비, 어, 미리 준비하는 것이 필요하죠. 그래서 선발대라는 것도 있고 군대에서는 척후병이라고 미리 가서 준비하는 이런 일들이 꼭 필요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모든 일에는 미리 준비하고 미리 가서 눈으로 확인하는 것, 현장에 답이 있다는 말처럼 현장을 확인하는 게 중요하지만 여기 지금 느헤미야가 현장을 발로 밟고 확인하는 데는 단순히 어떤 정보 수집과 상황 파악 이상의 더 중요한 것이 여기에 담겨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 하면 바로 그 현장을 발로 밟고 무너진 성벽을 발로 밟으면서 눈으로 보면서 귀로 그 소리를 들으면서 냄새를 맡으면서 뭘 확인하느냐, 바로 하나님의 무너진 성벽을 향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그 현장에서 직접 확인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자, 그것이 잘 나오는 성경의 다른 부분이 있는데요. 그게 에스겔 삼십칠 장 일, 이 절 말씀입니다. 자, 마른 뼈가 살아나는 환상 장면인데요. 자, 삼십칠 장 일, 이 절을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영으로 나를 데리고 가서 가운데 두셨는데 거기 뼈가 가득하더라. 나를 그 뼈 사방으로 지나가게 하시기로 본즉 그 골짜기 지면에 뼈가 심히 많고 아주 말랐더라. 아멘. 여호와 하나님께서 권능으로 에스겔 가운데 임하셔서 에스겔을 사로잡아서 가, 데려간 곳이 어디냐면 마른 뼈가 가득한 곳, 아, 마른 뼈가 이미 죽어서 마른 뼈가 된 지 오랜 곳, 그 죽음의 땅, 절망의 땅, 그 땅으로 이 에스겔을 데려가십니다. 데려가서요, 가만히 서 있어서 봐라가 아니라 여기 보면은 이곳 저곳으로 데리고 다니십니다. 여기도 보게 하시고 저기도 보게 하시고. 왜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이렇게 참혹한 그 현장, 죽음의 땅, 아, 참혹한 그 자리를 에스겔을 눈을 통해 직접 보게 하실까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있어요. 여기 에스겔 삼십칠 장에 보면 나중에 에스겔에게 하나님이 물으십니다. 이 뼈들이 살겠느냐라고 묻습니다. 그 말은 하나님의 그 심정이 거기에 들어있는 거예요. 나는 이 뼈들을 정말 살리고 싶구나 라는 그 하나님의 회복을 향한 안타까운 마음을 하나님께서 전해주고 싶은 거예요. 바로 에스겔을 그, 그 뼈가 가득한 그 해골이 가득한 그 땅으로 데리고 와서 곳곳을 보여주신 것은 그 시간을 통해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회복하시길 원하시는 주님의 마음을 부어주셨던 것처럼 여기 느헤미야가 무너진 성벽을 돌아다니면서 얻은 것은 단순히 정보와 어떠한 상황뿐만이 아니라 그 땅을 밟고 눈으로 보고 그 무너진 성벽을 다니면서 그에게 일어났던 일이 무엇입니까? 바로 그 예루살렘 성을 회복하시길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그 시간에 예, 이 느헤미야에게 부어졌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직접 눈으로 발, 보고 확인할 때 하나님의 마음이 더 부어집니다. 아, 지금은 이제 코로나 시기라 우리가 이제 단기 선교를 못 가는데요. 이전에만 해도 그 북중 그 국경 지역에 에, 북한에 우리가 직접 못 들어가니까 아, 그 두만강 일원에 가가지고 그 땅을 바라보면서 기도하고 오는 그런 단기 선교가 있었어요. 그 접경 지역 선교를 하고 다녀오신 분들은 그 전에 가기 전에 귀로만 듣고 기도했던 때하고 너무나도 달라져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어, 대, 두만강 넘어 그 땅에 그 황폐한 땅을 볼 때 하나님께서 그 땅을 향하신 그 하나님의 긍휼한 회복의 마음을 부어주시는 거예요. 돌아와서도 카톡의 부사에 그 땅을 올려놓고 그 땅을 위해 기도하고 계신 분들 많이 봤습니다. 우리가 직접 현장을 땅으로 밟고 직접 볼 때 어떤 은혜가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회복의 그 땅을 향하신 하나님의 회복의 마음을 우리 가운데 부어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사랑하는 우리 예수비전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가 회복돼야 될 땅, 예루살렘 성처럼 무너져서 성벽이 재건되고 회복되어야 될 땅, 내가 밟을, 밟을 그 회복되어야 될 땅은 여러분 우리에게는 어딜까요? 아, 비단 선교지뿐만 아니라 우리의 가정이 될 수도 있고, 우리가 일하는 직장이 될 수도 있고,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이 될 수도 있고, 이 사회의 어떤 문화와 구조가 될 수 있습니다. 그 무너진 땅, 그곳에 그냥 바라만 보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직접 발을 떼어서 그곳을 방문하시고 숨결을 느끼시고 들어보시고 여러분 냄새를 맡으시고 직접 경험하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여러분 발걸음을 뗄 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회복의 마음을 우리 모두에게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자, 두 번째는 이제 비밀리에 성을 돌아본 이 느헤미야가 그 다음에 한 일이 있어요. 그것은 뭐냐면 이 그 함께할 재건할 그 함께할 그 사역에 백성들을 함께 동참하도록 그들에게 호소하고 독려하는 일입니다. 이 성벽 재건은 매우 큰 아주 힘든 프로젝트예요. 왜냐하면 두께가 한 이 점 칠 미터, 높이는 삼 미터 이상, 그리고 예루살렘 성벽 그 둘레가 한 삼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그 일을 지난 백사십 년 동안 아무도 못했어요. 무너진 지가 백사십 년이 되었고 그냥 황폐하여서 무너져 있고 불타 있는 것이 그냥 당연한 듯 사람들은 여기고 있었습니다. 이 차 귀환한 에스라가 그 성벽을 재건하기 위해서 시도를 했는데 음모로 몰려서 성벽을 예루살렘 성을 재건하려다가 그만 그만둔 지도 십여 년이 흘렀습니다. 예루살렘 사람들 모든 사람들 가운데 실패하는 마음, 또 무기력한 마음, 패배감이 가득했어요. 경제적으로도 또 어려웠어요. 그러한 가운데 그 사람들과 함께 성벽을 재건하기 위해서는 그들에게 호소해야 됐습니다. 그들을 잘 설득해야 됐어요. 무엇보다도 그들의 마음에 동기부여를 잘 해야만 했습니다. 느헤미야가 어떻게 그들에게 동기부여하는지 우리 십칠 절 말씀을 통해 보겠습니다. 자, 십칠 절 우리 같이 한 마음, 한 마음으로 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후에 그들에게 이르기를 우리가 당한 곤경은 예루살렘이 황폐하고 성문이 불탔으니 자 예루살렘을 성을 건축하여 다시 수치를 당하지 말자 하고. 아멘. 여기 후에 그들에게 이르기를 했는데 이 그들이란 십육 절에 보면 유다 사람들, 제사장들, 귀족들, 방백들, 그 백성들, 지도자와 방백 백성들에게 호소한 것입니다. 먼저 첫 발언은 뭐냐면 우리가 지금 어떠한 어려움 가운데 있는지를 현실을 그대로 얘기해요. 우리가 당한 곤경이라고 얘기했고, 성이 지금 불타고 황폐한 지금 이런 상황 가운데 우리가 있다라면서 그 어려움을 공유합니다. 근데 여기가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은 여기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어, 우리가 당한 곤경이라고 얘기합니다. 너희가 당한 곤경이 아니라 우리가 당한 곤경이라고 얘기해요. 이 느헤미야는 기도 속에서도, 기도할 때도 조상들의 죄를 자기 죄라 고백하고 저 그 백성들을 자기 백성이라 고백하는데, 여기 이 기도할 때도 그랬지만 여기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이스라엘 백성과 자기가 한 동족임을 강조를 합니다. 한 부류이고 한 동족임을 강조합니다. 이 느헤미야는 이렇게 얘기하지 않았어요. 너희가 불쌍해서 내가 아닥사스다 왕의 총애를 입던 높은 자리에 있었지만 내가 시간을 내고 에너지를 들여 내가 너희를 도와주러 왔다, 이렇게 얘기하지 않았어요. 그럼 어떻게 얘기했습니까? 여기 뭐라고 얘기냐면, 자, 그 뒤에 보면 성벽을 쌓자라고 얘기합니다. 이거는 청유형이야. 함께 하자는 얘기야. 니들이 열심히 하면 내가 좀 도와줄게가 아니라, 자, 우리가 성을 함께 쌓자. 우리 당신들과 나는 같은 운명 공동체고 한 동족이고 한 예루살렘 백성이고 우리가 함께 이 일을 합시다 라고서 모범을 보이면서 제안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비전을 제시해요. 현실을 보여주고 이제 우리가 함께 하는데 그 우리가 함께 해야 될 그 이유와 그 목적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래서 두 번째 얘기하는 것은 왜 성벽을 쌓아야 하는지 그 성벽 재건의 정확한 목적을 또 중요성을 이야기합니다. 뭐라고 얘기합니까? 자, 예루살렘을 건축하여 다시 뭘 당하지 말자고 했을까요? 다시 수치를 당하지 말자라고 말합니다. 지금 느헤미야는 이 성벽 쌓는 것을 단순히 보안상의 이유로 안전을 위해서 쌓는 그 정도가 아닙니다. 이 성벽 쌓는 문제의 핵심을 꿰뚫어 보고 있는 거예요. 이 성벽을 다시 쌓는다는 것은, 무너진 예루살렘의 성벽을 다시 쌓는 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고 하나님의 백성의 잃어버린 명예를 회복하는 일입니다. 자, 이 성벽을 다시 쌓음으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무너진 하나님의 백성의 명예를 다시 한번 우리가 회복합시다. 이렇게 그 일의 중요성, 동기, 목적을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어떤 일을 하자라고 권하지만 그 일을 왜 해야 되는지 이유가 목적이 설명되지 않으면 동기부여가 되지 않잖아요. 느헤미야는 정확하게 왜 이 일이 중요한지, 왜 이 일을 우리가 함께 해야 되는지 백성들에게 설명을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요, 그리고 그 일이 준비되어지기까지 하나님께서 어떻게 도와주셨는지 간증을 합니다. 자, 십팔 절 보겠습니다. 십팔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또 그들에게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신 일과 왕이 내게 이른 말씀을 전하였더니 일어나 건축하자 하고 모두 힘을 내어 이 선한 일을 하려 하매. 여기 뭐라고 고백합니까? 하나님의 선한 일이 나를 도우신 일, 그동안 하나님께서 어떻게 구체적으로 도우셨고 그 도우심이 아닥사스다 왕을 통해서 어떻게 실현이 되었는지 이야기합니다.
이 이야기를 들었을 때요, 예루살렘 백성들이 깜짝 놀랐을 거예요. 아니, 불과 십여 년 전에 이 성벽을 재건하고 예루살렘 성을 회복하려는 그 시도를 음모라고 규정하고 왕명에 의해서 그것이 제지되고 중단되었는데 그 동일한 왕이 다시 이 일을 시작하게 허락하고 도움을 주고 사람들을 파송했다고 깜짝 놀랐을 것입니다. 자, 이렇게 세 가지, 그 나와 예루살렘은 한 백성이고, 그리고 우리가 이 일을 함께 합시다. 이 일을, 이 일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일이고 무너진 우리 하나님의 백성의 명예가 회복되는 이 일입니다. 하나님이 지금까지 우리를 도우시고 계십니다. 그 결과 왕이 직접 우리를 돕고 있습니다. 이 이렇게 호소했을 때 예루살렘 사람들의 반응이 어땠을까요? 예루살렘 사람들의 반응이 십팔 절에 나와 있어요. 십팔 절에 이렇게 나와, 나옵니다. 마지막 보니까 그들의 말이 일어나 건축하자, 일어나 건축하자. 그들이 온 백성이 소리치면서 우리가 일어나 그렇게 함께 건축하십시다 하면서 모두 힘을 내어서 이 선한 일을 하려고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일이 시작될 때 이 예루살렘을 재건하라는 이 비전은요, 예루살렘 아, 느헤미야에게 혼자에게만 있었던 비전이었어요. 마음이었어요. 그것이 십이 절에 나와 있어요. 십이 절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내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위해 무엇을 할 것인지 내 마음에 주신 것을 내가 아무에게도 말하지 아니하고. 그때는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하려는 그 비전이 느헤미야에게는 있었지만 아무에게도 말하지 못하였고 지금 그것을 혼자 가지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 열망이, 그 비전이 오늘 느헤미야 이 장이 어떻게 됩니까? 그 예루살렘 성에 살고 있었던 그 백성들에게 그 비전이 흘러가고 그들도 동화되어서 하나가 되어서 이제 그 하나 한 비전으로 성벽 재건의 그 비전을 가지고 이제 함께 우리가 함께 건축합시다 라고 함께 반응하며 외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든 사람들이 모두 다 인생에 다 사명이 있어요. 인생의 비전이 있어요. 인생을 사는 목적이 있어요. 어, 나는 그런 거 없는데요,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있을지 모르지만 자기가 본인이 인식하지 못하지만 분명히 사는 이유와 목적이 분명히 있습니다. 여러분, 그 이유와 사는 목적을 잘 모르시겠다는 분은 한 가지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그건 정확한 방법인데 그거는 자신의 그 가계부를 한번 잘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나는 물질을, 나는 재정을 어디에다 중요하게 생각하고 어디에다 많이 흘려보내고 어디에다 쓰고 있는가를 보면 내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내가 생각하는 인생의 목적이 거기에 반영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비전, 삶의 목적은 전염이 돼요. 어떤 한 사람이 가지고 있는 그 비전을 보고 너무 좋으면 그 비전에 전염이 돼서 함께 그 비전을 품고 함께 그 일에 동참합니다. 오늘 느헤미야를 통해 예루살렘의 그 백성들이 함께 그 하나님의 비전에 동참했던 것처럼 그 비전에 동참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애플의 창업주인 스티브 잡스가 천구백팔십사 년 초창기죠. 자기 회사를 번영하려면은 이 마케팅 전문가가 있어야 되는데 헤드헌터들을 통해서 보니까 아주 그 분야의 최고의 전문가가 있는데 누구냐면 바로 펩시콜라의 씨이오인 존 스컬리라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그 어, 헤드헌터들의 추천을 받아서 그 사람을 영입하려고 그렇게 노력을 하는데 이 존 스컬리라는 사람이 볼 때 이 펩시콜라는 큰 회사인데 이 애플은 이제 갓 창업한 별변치 않은 회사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안 가겠다. 내가 뭐 그런 회사 못하러 가냐라고 거절합니다. 그러자 스티브 잡스가 맨하탄에 있는 자기의 빌라에 이 존 스컬리 펩시콜라의 씨이오를 데리고 옵니다. 그리고 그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언제까지 남은 인생을 설탕물만 팔다가 생을 마감하시겠습니까? 나와 함께 세상을 변화시키지 않으시겠습니까? 이렇게 도전을 합니다. 아, 이 말을 들은 이 존 스컬리가 그동안은 그렇게 거절했는데 이 예, 스티브 잡스의 말하자면 비전 전도죠. 자신의 비전, 언제까지 설탕물만 팔다가 인생을 허비하겠습니까? 나와 함께 세상을 바꿔보지 않겠습니까? 이 말에 감동하여서 당장의 이직을 결정하게 됐다는 이야기가 있어요. 여러분, 비전은 감염돼요. 그 비전을 볼 때 그 비전이 너무 좋아 보이면 그 비전에 많은 사람들이 모입니다. 처음에는 한 사람이 깃발을 들지만 그 다음에는 그 깃발을 든 많은 사람들한테 모여서 그 비전이 성취가 됩니다. 그런데요, 오늘 느헤미야 오늘 본문에도 그렇고 성경 전체는 어떤 이야기입니까? 하나님의 비전, 예수 그리스도의 비전에 우리를 초청하시는 이야기예요. 여러분, 예수의 비전, 하나님의 비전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왜 우리를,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셨습니까? 단순히 그냥 예수 믿고 불안한 마음이 조금 더 평안하고 현세적으로 물질적으로 조금 안락한 평안한 삶을 살다가 죽어서 저 천국 가는 그것을 위해, 그 비전을 위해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셨나요? 성경은 그렇지 않다고 이야기합니다. 성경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그 목적은 목적이 있다 그래요. 그 목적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여전히 인간의 죄로 인하여 병들고 깨어지고 무너진 이 세상 속에 구원받은 백성을 통하여 다시금 그 세상이 온전히 치유되고 회복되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의 손을 붙들고 우리와 나와 함께 이 세상을 회복하고 구원하자라는 그 치유의 자리로 우리를 초대하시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의 비전이고 하나님의 비전이죠. 그리고 그렇게 우리가 그 비전을 따라 살겠습니다라고 모인 바로 우리 믿음의 공동체가 누구입니까? 바로 우리 예수비전교회입니다. 우리 예수비전교회, 그래서 표가 뭐예요? 예수비전으로 복이 있는 교회. 예수비전은 복음이에요. 복음으로 저 죽어가는 사람들, 지 절망 가운데 죽음의 냄새 속에 저 무너져 있는 황폐한 저 삶의 이유와 소망을 모르는 그 많은 사람들 가운데 이 복음을 전해주고 생명을 전해주고 회복하고 치유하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 선교의 역사 가운데 우리를 동참시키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비전이고 바로 그 비전을 위해서 우리가 여기에 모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느헤미야를 통해서 무너진 성벽을 재건하자는 그 하나님의 비전이 느헤미야를 통해서 예루살렘 온 백성들에게 증거된 것처럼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시고 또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치유하고 회복하시길 원하시는 이 비전이 우리의 모두의 비전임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선교지를 통해서든 아니면 가정과 또 사회와 문화와 이 세상의 곳곳에 무너진 곳곳, 어느 곳이 무너져 있는 곳이고 우리가 땅으로 밟아야, 발로 밟아야 될 것인지 우리가 질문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그 땅을 보실 때마다 하나님의 비전이 있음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이유는 우리를 통해 다른 사람에게 그 생명을, 그 구원을 증거하고 전하고 회복과 치유의 자리로 초대하시기 위함입니다. 여러분, 이 일을 할 때 방해가 있을 거예요. 오늘 말씀 십구 절에 보면은 이 하나님의 비전을 향해 우리가 함께 건축합시다 하고 일어나는데 십구 절에 보면요, 거기 도비야, 또 산발랏, 게셈 이런 사람들이 방해를 합니다. 그때 느헤미야가 했던 멋진 말이 있어요. 이십 절 말씀 보겠습니다. 이십 절 같이 마지막으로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하늘의 하나님이 우리를 형통하게 하시리니 그의 종들인 우리가 일어나 건축하려니와 오직 너희에게는 예루살렘에게 아무 기업도 없고 권리도 없고 기억되는 바도 없다 하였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비전, 예수 그리스도의 비전을 가슴에 품고 나아갈 때 그냥 탄탄대로가 아니에요. 이렇게 방해가 분명히 있을 거예요. 여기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그때 이 느헤미야가 했던 말, 하늘의 하나님이 우리를 형통하게 하시리니, 하늘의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도와주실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백성들이 했던 대답을 똑같이 얘기해요. 우리가 일어나 건축하자라고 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번 따라해 주시겠습니까? 우리가 일어나 건축하자. 무너진 성벽을 회복시키길 원하신 하나님의 비전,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으시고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우리가 하나님과 더불어 무너진 성벽을 건축하겠습니다. 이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